고삼 때 서울 떨어지고 나서 미대 실기시험 과목은 서울대, 그리고 나머지 미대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서울대는 비행기 엔진이 시험 과목이라면 나머지 미대는 자동차 엔진이 시험 과목이기 때문에 서울대에 떨어지면 다른 미대 시험을 본다는 게 의미가 없다는 거죠. 결국 재수 때 원장님과 상의 끝에 비서울대 미대 입시로 방향을 바꾸고 노력한 끝에 다행히 이 호선 미대 중 한 곳에 합격하였습니다. 재수 때는 원장님께서 학원비 할인도 해주셨는데 너무너무 고마웠습니다. 이게 보통 미술학원에서 재수를 하시게 되면 보통 삼십 퍼센트 정도가 들어가게 됩니다. 제가 돌싱이라 사실 다른 집 부모님처럼 세심하게 챙겨주지 못했기 때문에 컴퓨터 모니터에 뜬 합격증을 보면서 그날 밤 참 고맙, 미안하고 여러 감정으로 새벽까지 짠한 그 시간을 보낸 기억이 새삼 떠오르네요.